칠월 십육일 기준 비트코인 미국 주가지수 나스닥 S and P 정규장 대비용 차트로 보는 포인트입니다. 구독으로 항상 대비하는 투자하세요. overshooting 상승 추세 유지 구간만 포인트 변경이 있습니다. 나머지 포인트는 어제와 동일합니다. 상승 추세는 여전히 유지하고 있으나 조정이 나올 경우 차트상 overshooting 상승이 가능한 지지 포인트를 지키는지 체크합니다. 단기 과열 흐름이 있으니 혹시나 하는 하락 조정은 계속 대비합니다. 무리한 추격 매수보단 좋은 자리를 기다리는 것도 전략이라 생각합니다. 가상화폐 쪽 시장은 비트코인이 큰 조정만 나오지 않는다면 alt장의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역시나 비트코인의 overshooting 상승 추세 유효 라인을 이어가는지 체크합니다. 비트코인 기준 십일만 이천 달러에서 십일만 오천팔백 달러가 지금 기준 알트코인한테 가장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비트코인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할 경우 상승 흐름 기준의 포인트입니다. 상승 추세 유지 라인, 큰 추세 기준 구만 이천사백 달러, 단기 추세 기준 십만 이천에서 십만 오천 달러, 신고점 갱신의 가능성이 유지되는 지지 가격대, overshooting 상승 추세 기준 십일만 이천에서 십일만 오천팔백 달러입니다. 비트코인이 십일만 이천 달러에서 십일만 오천팔백 달러 이상의 지지를 유지할 경우 위로 가능한 가격대는 일 차 십이만에서 십이만 이천 달러, 최대 십삼만 사천에서 십사만 달러입니다. 비트코인의 하락이 나올 경우 대비 포인트입니다. 하락 조정이 나올 경우 먼저 십일만 칠천 달러에서 십일만 오천팔백 달러, 이 차 십일만 이천에서 십만 구천팔백 달러의 지지를 체크합니다. 추가 하락 두 지지 매물대에 지지 실패가 나올 경우 단기 상승 추세 추세 전환을 대비합니다. 다음 포인트는 일 차 십만 구천팔백에서 십만 칠천팔백 달러, 이 차 십만 오천 달러에서 십만 이천 달러 두 지지 포인트 가격대를 유지하지 못할 경우 장기 상승 추세 추세 전환을 대비합니다. 위험해지는 단계입니다. 추가 하락이 나올 경우 일 차 구만 구천이백에서 구만 칠천사백 달러, 이 차 구만 삼천오백에서 구만 이천사백 달러, 삼 차 구만 천오백에서 팔만 팔천육백 달러를 대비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하락 지지 가격대는 구만 칠천사백에서 구만 삼천오백 달러 매물대입니다. 다음은 나스닥 종합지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상승 추세 유지 포인트, 큰 추세 일만 팔천사백사십에서 일만 팔천육백, 단기 기준 일만 구천이백에서 일만 구천사백, overshooting 상승 추세 이만 삼백구십, 이만 삼백구십 이상 지지시 위로 상승이 가능한 차트상 상단 포인트는 이만 팔백, 이만 구백사십, 최대 이만 천이백까지 상승 도전이 가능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나스닥 하락 지지 포인트입니다. 하락 조정이 나올 경우 이만 삼백구십 이상의 지지 여부 먼저 체크. 다음 포인트는 일 차 이만 구십에서 일만 구천칠백, 이 차 일만 구천사백에서 일만 구천이백 구간의 지지 이탈 여부를 체크합니다. 추가 하락이 나올 경우 일 차 일만 구천이백에서 일만 팔천구백오십, 이 차 일만 팔천육백에서 일만 팔천사백사십 구간까지 하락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생길 수 있다 생각하고 대비하는 전략을 가져가는 게 좋다 생각합니다. 다음은 에스앤피입니다. 상승 추세 유지 포인트, 큰 추세 오천팔백십에서 오천팔백칠십, 단기 기준 오천구백오십에서 오천구백팔십, overshooting 상승 추세 육천이백, 육천이백 이상 지지시 위로 가능한 포인트는 육천삼백칠십, 최대 육천오백십구까지 상승 도전이 가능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S and P 하락 지지 포인트입니다. 하락이 나올 경우 육천이백 이상의 지지 여부 먼저 체크. 다음 포인트는 일 차 육천백사십에서 오천구백팔십, 이 차 오천구백오십에서 오천팔백칠십 구간까지 하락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생길 수 있다 생각하고 대비하는 전략을 가져가는 게 좋다 생각합니다.